안녕하세요, 투엘다움입니다. 이제는 진짜로 날씨가 너무 더워졌어요. 저번 주까지만 해도 맨투맨을 입고 다녔는데 이제는 땀이 나서 못 입겠더라고요. 날씨가 더워진 만큼 투엘다움에 샌들, 슬리퍼, 수선 문의가 진짜 많이 늘었어요. 새로 구매하신 분들은 밑창 보강을 많이 맡기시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신으시다가 많이 낡아서 새롭게 염색을 하고 밑창 보강도 한 제품입니다. 짠! 발렌티노 락스터드 슬리퍼입니다. 발렌티노 신발은 요즘 정말 인기가 많고 또 시원시원한 디자인으로 여름에 신고 다니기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. 이 제품 전 사진을 보면 밑창 보강을 안 하시고 신으셔서 이 신발의 홍창 부분이 다 갈려서 많이 닳아있는 모습이에요. 그리고 앞코 부분에 발 모양으로 색이 바래져 있는데 저는 여름에 슬리퍼를 신고 나중에 보면 발 모양으로 바래진 모습이 조금 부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들을 검정색으로 원색 염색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신발은 수선이 끝난 신발인데요. 밑창에는 비브람창을 덧대었어요. 이 밑창은 절대 그냥 붙이지 않고 세심하게 작업을 해서 단차 없이 이질감이 안 느껴지게 깔끔하게 붙였죠. 그리고 전체적으로 검정색 부분에 염색을 한 번 더 해서 완성되었습니다. 염색도 그냥 쓱쓱 칠하는 게 아니라 여러 단계의 과정을 거치면서 꼼꼼하게 염색을 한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겠죠? 이제는 진짜로 여름 신발로 교체할 때가 되었는데 너무 낡은 것 같아서 신을 수 있나? 하시는 분들은 저희 투엘다움에게 수선 맡겨주세요. 수선 문의는 아래 하단을 참고해주세요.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영상 뒤편에 수선 과정 영상이 나오니까 꼭 시청해주세요. 그럼 안녕.